것 때문에 방문을 해주셨을까요?
모발이 가늘고 해가 비칠 때 머리 위가 비치는 것 때문에 파마도 많이 했었는데 이제 한계가 있다 보니까 페인팅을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하나 원장님께 머리 항상 맡겨드렸었는데 잘 해주시는 거 알아서 좀 시술하려고 왔습니다.
네. 아, 두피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하얗신 편이어가지고 그런 걸 이제 고민 해결해드리고 커버 한번 진행해드릴게요.
네. 네네.
네, 하시고 좀 어떤 것 같으세요?
네, 확실히 머리 안이 보이지 않아서 머리숱도 많아 보이고 앞으로 뭐 머리 관리하기 훨씬 좋을 것 같아요.
오늘 오래 걸렸는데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